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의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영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아멘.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한 주간의 삶에도 함께 동행하여 주신 주님, 주일에 평안한 날을 맞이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주말에 우리가 맞이하는 이 쉼과 또 평안함이 주일을 준비하는 은혜의 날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지난밤에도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신 은혜의 주님 감사드립니다. 이른 아침 첫 시간 가장 먼저 나의 마음을 주님께 드립니다. 오늘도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신뢰하고 내 마음이 가는 대로 행하기 전에 나의 마음을 주님께 아뢰며 주님의 말씀을 나의 마음에 두며 주님의 명령을 따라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나의 생명과 건강, 나의 소유와 물질, 나의 행복과 즐거움을 지켜주신 주님, 나의 마음을 세상에 빼앗기거나 허탄한 것에 나의 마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무릇 지킬 만한 모든 것보다 나의 마음을 지켜 요동하지 않게 하시고 평화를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함을 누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나의 마음에 채우기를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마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읽겠습니다. 이 마태복음 산상수훈은 제자가 된다라는 것이 무엇인지 제자됨의 기준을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앞서 어, 마태복음 사 장에서 하반부에 보면은 갈릴리 사역, 가버나움 그 사역에서 예수님의 소문이 나서 어, 시리아 지역까지, 어, 수리아 그 지역까지 소문이 났었고 예루살렘까지도 이미 소문이 퍼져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병을 고치려고 예수님께 나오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일 절을 읽다 보면은 예수님께서 입을 열어 가르쳐 가라사대 라고 말씀하실 때 제자들이 나와 앉은지라 라고 나온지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이것은 어, 특별히 제자들에게 강조하고 있는 말씀이죠. 세상의 많은 사람들 가운데 부름받은 사람들, 즉 우리가 구원받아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고자 부름받은 제자의 삶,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은혜 안에서 그리스도인이 되었고 성도가 되었지만 우리는 더 역동적인 삶에 의해서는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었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산상수훈은 제자들에게 더 강조하고 있다라는 메시지의 핵심을 들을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읽고 그리고 다시 이제 삼 절서부터 한 절씩 조금 더 깊이 묵상하는 시간을 앞으로 가지려고 합니다. 같이 저하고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요 하나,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이 말씀이 이제 오 장, 육 장, 칠 장으로 이어지는 이 천국의 대헌장과도 같은 말씀이고, 어, 천국 백성에 대한 본질을 이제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모습, 그것은 어찌 보면은 특별히 팔복은 예수님의 성품과도 같은 것이고, 제자가 된다라는 것은 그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제, 자, 작은 예수로서의 삶, 즉 어, 예수 살기가 되어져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에게 제자가 된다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죠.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이기 때문에 다른 것을 닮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에, 것에 의미가 있고 뜻이 있습니다. 이 산상수훈을 제자들에게 특별히 전하고 있다라는 것은 이 교훈을 우리가 날마다 거울 삼아 보면서 내가 순종해야 될 것이 어떤 말씀인지를 생각해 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생활 방식은 세상의 생활 방식과 다릅니다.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복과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도 다릅니다. 즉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생활 방식도 다르고 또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누리게 될 복도 다르죠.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 또 사람들이 원하는 복도 다릅니다. 그러니까 복도 다르고 원하는 복도 다르고 또 살아가는 삶의 방식도 다른 것이 분명한 차이점을 두고 있습니다. 단순히 이 부분부터 우리가 복음에 있어서 이원론적으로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고, 그 다름에 대하여서 우리는 그 진리를 찾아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입니다. 세상의 행복은 더 많은 소유와 더 많은 성공하는 데 있습니다. 하지만 신앙 안에서의 진정한 행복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팔복을 자세히 보면은 앞에 있는 부분 네 가지는 수직적인 방법에 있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야기합니다. 즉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요. 또 위로를 받는다라는 것도 우리가 땅의 위로하고 하늘의 위로 바로 다르잖아요. 진정한 위로는 하늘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러한 앞에 부분의 내 이야기하고 또 뒤에 부분의 내 이야기는 어, 또 수평적인 형제와 자매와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거죠. 화평케 하는 자 복이 있다. 이런 것은 바로 수평적인 복과 얘기하는 거죠. 어찌 보면 구약 성경에 있어서는 십계명, 십계명의 수직적인 관계와 수평적인 관계, 또 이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팔복의 수평적인 관계와 수직적인 관계, 이것은 바로 십자가의 원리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 즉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천국 시민의 삶을 사는 본질은 하늘과 땅을 잇대어 살아가는 것이고 또 형제와 자매와 함께 연결되어서 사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삶의 원리를 깨달은 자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게 이해가 되죠. 너희가 땅에서 기도하면 하늘에서도 풀리게 되고 똑같이 하늘과 땅이 이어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결정적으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에서 이루어지죠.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갈망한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 사람과의 경쟁하며 조금이라도 더 높은 자리를 차지하고 차지하려고 몸부림치는 그 세상적인 경쟁과 우월의식과 비교의식과 세상의 성공과 세상의 행복과 우리가 이 오늘부터 이야기하는 이 팔복에서의 복은 전혀 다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의 복을 우리는 어, 얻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이에요. 할렐루야. 오늘 말씀하고 있는 이 팔복의 본질을 바로 예수님의 성품으로 알고 우리가 이 팔복을 대할 때 이 팔복이야말로 예수님의 초상화와 같다라는 생각을 <coughs> 하면서 하면서 이 팔복이 어 예수님이 단지 나는 이런 사람이다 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너희도 어 나처럼 되어야 한다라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권면하고 제시하는 데 목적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하루를 제자의 삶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여덟 가지의 복, 이 여덟 가지의 덕목을 우리는 회복해 나가면서 내게 부족한 것이 무엇이 있나라고 살피면서 우리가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다가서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주님을 닮아가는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천국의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는 주님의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 슬퍼하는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받게 될 하나님의 복, 또 그것은 곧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은총들인 것을 깨닫고 천국 시민의 자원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도록 하늘문을 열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또한 그리고 자비로운 것, 긍휼한 마음, 또 마음이 깨끗한 자, 평화를 이루어가는 자, 또 의를 위하여 이 땅에서 핍박을 받는 자들이 누릴 이 복에 대하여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며 형제 자매와의 수평적인 관계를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의 사랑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하여, 우리가 빛을 내기 위하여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복음의 맛을 내기 위하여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말씀이 채워지지 않고 예수님이 채워지지 않으면은 하나님, 나의 자랑과 나의 교만과 또 인간의 냄새만 낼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들이오니 오늘도 성령님께서 나를 채우시고 나를 감동하시고 이끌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이 아침 기도하는 사랑하는 심령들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이 제단에 발걸음으로 옮긴 사랑하는 심령들 기도하는 마음 가운데 충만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우리가 부름받았고 또 세움을 받았고 또다시 이 땅으로 향하는 보냄받은 자가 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부름받은 공동체의 삶을 이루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세상 가운데 구별되어서 부름받았사오니 하나님 온전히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 백성 공동체가 한 사람 한 사람 세워져 갈 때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 충만히 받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기로 원합니다. 또다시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기 위하여 세상에 나아가는, 세상으로 보냄받는 공동체가 되기 위하여 하나님 백성 공동체의 자부심을 갖게 하시고 하나님 백성 공동체의 삶을 이룰 수 있도록 우리에게 충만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마음 가운데 확장이 되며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마음 가운데 받아들이며 또 하나님 나라의 영역이 우리의 생각과 마음 먹는 것과 하나님 우리가 행동하는 것과 우리가 사람을 대하는 것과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과 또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영위하는 모든 삶의 방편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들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그 역사의 움직임들을 하나님 따라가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하여 어, 특별히 산상수훈의 말씀을 통하여 제자됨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며 나 자신이 작은 예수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 살기가 이 교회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살기가 우리의 가정에서 살, 가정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살기가 직장에서도 이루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작은 예수로서 살기를 작정하고 작은 예수로서 살기를 마음먹고 하나님 그 예수님처럼 살기 위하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기로 원합니다. 아, 예수님을 아버지 하며 흉내내려는 인간적인 아버지 마음과 외식적이고 하나님 가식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 몸에 우리 성품에 예수님이 차고 넘침으로 말미암아 저절로 흘러나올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성품 가운데 우리의 인격 가운데 예수님이 하나님 채워짐으로 말미암아 팔복에 있는 예수님의 성품들이 우리에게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자연적으로 또 자동으로 자연스럽게 하나님 그 예수님의 성품이 드러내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작은 예수로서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우리 마음속에서 우리 마, 말에서 우리 하나님 인격에서 우리의 태도와 자세에서 그 예수님의 모습들이 예수님의 향기가 드러낼 수 있는 복음의 편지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이 말씀이 이 팔복의 회복이 한국교회에 일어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말씀이 한국교회가, 한국교회가 살 길이고 또 한국교회를 살리는 길인 것을 깨닫습니다. 한국교회가 하나님 아버지 외형적인 아버지하며 또 그 모습 가운데 치중되는 교회로 전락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 한국 교회가 하나님 앞에 이 시대 가운데 부름받은 교회로서 하나님 모든 목회자들이 믿음의 역량을 감당하는 아버지하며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교회와 목회자와 성도들 모두가 다 하나님 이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며 팔복의 은혜를 사모하며 하나님 주님을 따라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제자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한국교회는 그동안 너무나 많은 물질의 은혜를 구하였습니다. 예배당을 짓는데 물질의 은혜를 구하였고 하나님 또 교세를 확장하는데 하나님 성과적인 열매에 하나님 우리는 과시하려고 하나님의 은혜를 어, 저버리고 하나님 보이는 복으로 하나님 치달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오늘도 구하고 있지만은 하나님 이 물질의 복이 우리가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신다고 말씀하여 주셨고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라는 말씀을 다시 가슴에 되새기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하나님 우리가 다시 빛을 발하고 다시 예수님의 어, 아버지의 모습을 드러낼 수 있는 그 출발의 길을 아버지 하나님 이 팔복이 제시하고 있음을 깨닫고 마음의 개혁과 마음의 갱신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그리하여서 하나님 이 말씀을 가슴에 되새기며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온전한 심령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본질이 무엇이고 천국 백성다운 삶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다시 깨닫게 하여 주시고 제자됨과 그 행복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깨닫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주님의 풍성한 은혜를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시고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주님, 은혜를 베풀기를 기뻐하시는 주님, 주님을 따라 순종하며 오늘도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교회와 사랑하는 성도들 지켜주시고 사랑하는 성도들 가정 위에 또 하나님 그 자녀들 가운데 하나님이 천국의 복이 넘쳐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세상에서 기쁨을 잃어버리고 세상에서의 찾는 즐거움이 헛됨을 깨달은 영혼들에게 하나님 주님을 닮아가는 아버지 말씀의 복을 주시고 말씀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기쁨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삶에 생동력 있고 역동적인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한 주일 동안도 무더운 날씨, 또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이 날씨와 또 우리 하고 있는 모든 일들과 싸우고 있습니다. 아직도 끝나지 않은 이 질병의 아버지 한 팬데믹 상황 가운데 있는 우리의 모든 모습들, 또 하나님 우리에게 건강을 지켜주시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우리는 또 이 질병과도 싸워야 하는 상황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직도 하나님 이 땅에 신음하는 많은 영혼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예수님을 찾지 못하여서 방황하는 영혼들, 하나님 아버지 천국의 기쁨을 차지하지 못하여서 누리지 못하여서 하나님 마음이 무거운 심령들, 하나님 이 시간 주의 성령께서 찾아가 주셔서 그들의 마음을 변화시키고 그들의 마음에 갱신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마음이 주님을 찾아가며 주님의 뜻을 읽으며 주의 의를 사모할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사랑의 주 하나님, 하나님 오늘도 충만하게 하시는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부족한 것 주여 아시오니 하나님 채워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육신적으로 고통받는 것에 대하여 기도합니다. 그것이 하나님 건강이든지 그것이 물질이든지 그것이 우리의 상황의 모든 형편에 일어나는 자연적인 환경의 일이든지 하나님 또한 우리를 압박하고 우리를 겁박하는 압제자의 모습과 또 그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일인지 하나님 아버지, 또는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가까운 사람과 또 가장 가까운 가족, 또 또는 친척이나 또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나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아버지 어지럽게 하는 이 모든 상황에 관한 것이든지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느끼고 있는 이 모든 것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나의 마음 가운데 오늘도 오시어서 위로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나의 마음을 아버지 감싸주시며 나의 마음을 보호하시고 나의 마음을 지켜주시오며 또 오늘도 주님 안에서 연단받는 자로서 하나님 제자의 삶으로서 우리가 버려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하나님 우리가 내려놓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하나님 우리가 주님 은혜 안에서 다시 새로워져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로 인하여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새롭게 하여 주실 것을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사랑의 주 하나님, 오늘도 충만한 은혜가 주의 은혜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하나님 주님을 거울 삼아 주님의 성품을 따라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오.